네, 안녕하십니까, 서진아빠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또 설명을 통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그 중고차 수출 사업의 이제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외에 뭐 다른 수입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수출 사업을 하면서 가장 대표적으로 수익이 생길 수 있는 부분 네 가지만 제가 꼽아봤으니까 한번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이제 차량 판매 이익금이 되겠죠. 이게 이제 마당 장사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이 부가세 환급금에 대해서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부가세 환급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선사 커미션. 오래전에는 아주 그 트레이딩사를 운영할 수 있는 운영자금까지도 충당이 됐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못하죠. 그 다음에 이제 부수입. 근데 부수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 이제 차량 판매 이익금이라는 거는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외부에 영업을 나가서 매집한 차량을 국내에 있는 외국 바이어한테 판매할 때 마진이 생길 수 있겠죠. 이익금이. 예를 들어서 뭐 바이어가 200에 사겠다 라고 오더를 줬으면 밖에 나가서 뭐 150에 사오든 100만원에 사오든 180에 사오든 이건 본인의 능력이에요. 능력에 따라서 수입이 다를 수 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는 금액에서 이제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매집량을 늘리기 위해서 높은 금액을 제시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치열한 경쟁 때문에 이익금이 점점점 줄어들 수 있겠죠. 사실상 이익을 지금같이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이 차량 판매 이익금을 남길 수 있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이 마당은 워낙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그래도 대표적으로 마당 장사에서 나오는 이익금으로 다들 트레이딩사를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요 부가세 환급금이라는 거는 그 국가에서 이 수출 사업을 하게 되면 그 부가가치세가 이제 영세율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영세율이라 그래서 수출을 하게 되면 국가에 납부했던 부가가치세 10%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저희 중고차 수출 사업도 국외로 수출을 해서 달러를 벌어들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영세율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세율 적용 대상은 이제 조기 환급 대상도 되죠. 그래서 매달 매달 수출 실적을 쌓게 되면 세무기장을 통해서 매달 일정의 내가 신청했던 부가세를 조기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적용이 어떻게 되냐? 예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세무서에서 말하는 거는 세금 계산서예요. 세금 계산서를 끊어온 거는 100% 끊어진 세액만큼 환급이 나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짜리 차를 제가 사왔어요. 자, 1,000만 원짜리 차를 매입을 했는데 이 차는 세금 계산서가 없이 일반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 그럼 이분은 이 1,000만 원에 해당하는 부가가치세 10%를 국가에 지불했을 거 아닙니까? 이 차를 타던 사람은 사업자가 아니에요. 그러면 요 환급을 어떻게 신청을 하냐? 자, 1,000만 원에 매입을 했으면 국가에서 지금 지원되는 영세율 그 부가세 환율 기준이 이제 109분의 9입니다. 저는 109분의 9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1,000만 원에 109분의 9면 계산을 어떻게 하냐? 1,000만 원 곱하기 9 나누기 109를 하게 되면 1,000만 원에 해당하는 세액이 나옵니다. 한 82만 원, 83만 원, 90만 원 조금 안 될 거예요. 이 1,000만 원짜리 차를 사오게 되면 10%가 약간 안 되는 한 83, 4만 원의 환급금을 정부로부터 받습니다. 요게 이제 중고차 수출업의 주수입이죠. 주수입. 근데 1,000만 원이 예를 들어서 82만 원이에요. 그럼 1억 신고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820이에요. 10억을 하면 8,200이에요. 자, 어머, 이제 적은 숫자가 아니죠. 액수가 커지면. 요 환급이 수출업의 주 수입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사리사욕, 이 인간의 본능이 사리사욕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탐욕스러워지고 어떤 도덕적인 범위를 벗어나서 탈세를 하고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죠. 심지어는 이 부가세 환급 문제 때문에 저희 그 수출단지에서 비극적인 일도 있었습니다. 부당하게 이 매입 금액을 부풀려서 환급을 신청하다가 나중에 그게 이제 적발이 돼서 이제 결말은 이제 자살까지 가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가세 환급은 지금 세무서에서도 다 알아요. 다 알기 때문에 정말 매입세 공제이기 때문에 사원 금액 그대로 환급 금액을 신청을 해야지 부풀려서 한다거나 이랬다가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비극적인 결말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서 매입세 공제, 말 그대로 매입세 공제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요 선사 커미션의 수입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아주 오래전 뭐 리비아가 호황기일 때, 그때는 뭐 요르단도 선사 커미션이 나왔고 리비아도 선사 커미션이 나왔었어요. 뭐 대당 커미션이 뭐 300불, 250불 막 이랬었어요. 10대 선적하면 3,000불이에요. 100대 선적하면 3만 불이에요. 이런 커미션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허나 이제 지금은 이 중동 쪽에 선사를 배를 대고 그 다음에 이 힘을 주고 있는 친구가 바로 중동 친구예요. 한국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배를 대고 안 대고 뭐 좌지우지 하다 보니까 이미 이 트레이딩사의 선사 커미션은 다 뺏겼어요, 중동 애들한테. 지금도 미세하게는 나오지만 어떤 트레이딩사의 수입원이 될 수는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부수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다 뭐 타이어하고 이렇게 기름이라고 써놨어요. 이 타이어, 글쎄요, 이 수출 차량으로 매집되는 거는 이 국내에서 사용하잖아요. 뭐 내비게이션, 뭐 하이패스 이런 어떤 부수적인 액세서리들. 근데 굳이 그거를 외국으로 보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만 뜯어가지고 모아놨다가 그걸 또 수거해가는 업자들도 있습니다. 뭐 그쪽으로 처분을 할 수도 있고, 이 타이어라고 쓴 거는 뭐 승용차들은 뭐 해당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이 화물차들은 타이어가 유독 비싸지 않습니까? 특히 뭐 5톤 이상 넘어가면 뭐 타이어 하나에 막 20만원, 뭐 더 큰 차들은 뭐 타이어 하나에 3, 40만원씩 가지 않습니까? 중고 타이어도 무지하게 비쌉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보낼 때 이 타이어를 차량에서 어떤 마진이 안 남는다든지, 아니면 뭐 너무나 뭐 비싸게 사가지고 이익금이 얼마 안 남는다든지, 그러면 이 타이어를 또 빼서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게 한두 개가 아니고 10개씩 들어가는 차도 있으니까 돈이 꽤 되겠죠. 타이어도 부수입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름. 이 수출 보내는 우리나라 주요 수출국이 다 중동이지 않습니까? 중동 애들은 기름값이 엄청나게 쌉니다. 거의 물값보다 기름이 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걔들한테 기름을, 우리나라 기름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유류비가 많이 들어가죠? 기름 주는 것조차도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또 뺄 수도 있습니다. 차에서 휘발유도 빼고 디젤도 빼고 다 뺍니다. 다 빼서 없는 차에 보충을 한다거나 뭐 내 차에 기름을 넣는다거나 이렇게 해서도 부수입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중요한 부위 네 가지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매집해서 차량 판매했을 시에 생길 수 있는 판매 이익금, 그다음에 부가세 환급금, 선사 커미션, 뭐 부수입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중고차 수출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이익금은 요 부가세 환급입니다. 부가세 환급. 이게 주 수입원입니다.
지금 현재 뭐 수출이라는 명목으로 정부에서 지원되는 게 이게 가장 큰 부분이고, 수출 사업에서 주된 이익금은 부가세 환급금입니다. 지금 제가 뭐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 뭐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별도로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이 부가세 환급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히 중고차 수출 사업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